유라, 이쪽으로 와보세요.
유라, 이 사람 누구야?
아빠랑 똑같은 옷 입다.
아빠보다 더 잘생겼어?
똑같아요.
똑같다? 어.
하나, 둘, 셋. 이쁘다. 서우야, 이마 좋아. 뒷모습도 이뻐. 하나, 둘. 뭐 3층 카페에서 아니지. 아까 뭐 어디 뭐. 아이, 맛있어. 서우야. 유라, 맛있어? 오늘 여기 어디야?
송이공원.
이서우. 이서우.
오. <laughs> 끝내 울지? 문이 열렸어. 닫아. 어. 어. 됐다. 이제 그만해.
애, 원, 동, 불, 출, 인, 금지.
아, 그게 무슨 뜻이야?
애완동물 출입 금지. 자전거 통행금지.
아, 이거는 무슨 말이야?
자전거 타지 말라고.
아, 뭐야?
오토바이 통행 금지.
이거 뭐야?
무슨 말이야?
오토바이는 타지 말라.
손. 소라 손. 유라 손. 소야. 손 아빠 손. 아빠 손. <laughs> 엄마랑 손 잡을 거야? 알았어.
벚꽃이 떨어져서 이렇게 물에 둥둥둥 떠다니네?
내가 주워볼까?
아니야.
뭐지? 그냥 가봐.
수준아 보고.